뭘 원해도 난 외롭고 꽃이 피고 진 그 자리 끝을 몰랐었던 맘이 깨질 것만 같던 그때 우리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
안녕.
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. 바보처럼 기다려 난 오늘도 어쩌다 이렇게 됐지. 너무 예뻤잖아 둘이. 매일 설레었지 그때 우린 시든 꽃에 물을 주듯 싫은 표정조차 없는 결국엔 부서진 여기 우리 다 잊었니 말없이 다 잊었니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넌 잊었니 난 잊지 못하나 봐. 바보처럼 기다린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나. 차라리 다 끝났다고 말해줘. 이기적인 그 침묵에 또 남아 바보처럼 미련한 내가
아,
아무것도 여전히 너 여기 없고 널 원하고.
안녕하세요. 잘 있었어요? 뭐해요? You are so Cute.
Maybe someday you'll be there.
뭐 하세요, 여러분? 들려요?
I will find you
세꾸상사 잘 보셨어요? 오케이.
doing things that will leave me alone.
감사합니다. 재밌게 봐주셔서. 저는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. 네.
Keep doing things that way or leave me alone.
오빠 나 10살 차이 나는 사람이랑 결혼한대. 결혼은 뭐, 네. 본인 선택이니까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 I'm watching you. Yes, I know. Thank you for watching. Thank you.
Perhaps you were gonna let me down.
세꾸상사 웃기대요. 다음 화도 기대된대. 고마워.
They all know you fake is
네, 뭐 나왔어요. 근데 치료래. 짜고, 네. 주사도 맞았습니다.
falling down and down and getting
얼굴이 지독하게 내 취향이라고? 고마워.
there far too many answers floating.
내 취향의 댓글인데. 기분 좋네요, 네.
At the least, you just give it a try. At the least, you don't tell me a lie.
괜찮아? 난 괜찮은데? 왜?
You try keeping your word.
It's my birthday. It's few hours. Thank you. Congrats. 저 혼자 있어요. 지금, 네. 밖에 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는 네, 저 혼자입니다. 오늘 뭐 했어? 오늘은 뭐 없었어요, 스케줄. 네. 오늘은 운동하고, 그냥 개인적인 볼일 보고, 스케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운동하고 밥 먹고, 네.
Perhaps you were gonna let me
연습했죠? 연습했어요.
They all know
오늘 생일인데 저 봐서 행복하대요. 고마워. 내가 더 기분 좋네요. 좀 높일까?
어몽어스. 아, 맞다. 어몽어스 저 해야 되는데. 맞다. 저 숙제예요, 숙제. 어몽어스. 어몽어스 재밌어요, 여러분? 이번 주, 네, 빙방 할 거예요. 할 수 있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입술 도톰한 게 부러워? 이거는 약간 컴플렉스인데, 저한테. 아, 그래요? 저 어몽어스 알려주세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꼭, 꼭 해야 되거든요, 제가. 네, 저는 운동 끝났어요. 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 저녁이요? 저녁은 아직, 네, 못 먹었어요. 못 먹어서. 너무 못 먹어서. 내가 입술이 얇은데 좀 나누어 줄 수 있나요? 이거 가져가세요. 와서 가져가요. 가져가, 이거. 가져가, 이거 좀. 마피아 게임 같은 거인 줄 알고 있는데, 정확히, 제가 사실 잘 애교하지 말자. 오케이.
아마 그럴 줄은 알았는데 이젠 좀 잔잔하다 했었는데 뒤도 돌아보지 않나.
너무 단호한 거 아니야? 다? 어떻게 내 얼굴을 한 그거에서
쉽게 다가온다 기대했는데
그냥 어차피 상처나 받아요. 워낙 단호한 내 팬들이니까. 아마 밥 먹어야 되는데 네, 아직 못 먹고 있어요. 입술 가져가는 김에 키도 가져가도 되나요? 했는데 키는 뭐 사실 제가 워낙 크니까 키가 팀 내에서도 너무 큰 편이라서
옅은 빛을 살피고 있으면
어쨌든 뭐 그래요. 네.
기다려졌는데 이젠 그렇지도.
빙수야 판타지야 골라. 이거는 판타지. 근데 한창 빠졌을 때는 약간 비등비등했는데 지금은 네, 완벽하게 판타지인 것 같습니다. 저스틴 비버 신곡 좋아요. 한번 들어볼게요, 지금. 아, 근데 덥다. 근데 솔직히 저는 노래를 가리는 편은 아닌데 가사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게 좋아요. 근데 뭐 이런 노래들은 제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이건가요? 아닌데? 이건가? 이거 듣고 갈게요, 여러분. 저 잠깐 온 거예요. 비등비등 해명해라. 솔직히 빙수가 너무 맛있었어서 그때 제가 잠깐 정신 못 차렸던 것 같아요, 여러분. 빙수는 우리처럼 너한테 귀엽다고도 못해. 근데 비등하다고? 여러분, 농담은 농담으로 받아들여야죠. 저는 당연히 여러분이죠. 노래 좋은데요? 오! 저는 빙수 싫어해요, 여러분. 아, 저 빙수 싫어해요. 여러분 너무 그러지 마세요. 저 빙수 안 좋아해요. 뭐, 반깐 됐네요, 졸지에. 무슨 말하고 있었냐고? 빙수 별로 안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있었어요. 소고기 최애 부위 어디 제일 좋아해? 저는 안심 좋아합니다, 여러분. 안심. 안심했어요, 저. 어쨌든 그래요, 여러분. 저는. Can you say hola? Hola. Buenas noches. 잘 자요.
운동복 몇 개냐고요? 운동복 많이 없어요. 한 6벌, 7벌? 또 바지 개수 다르고 위에 개수 다르니까. 안심 사줄게. 고마워요. 어디로 가면 될까요? 알려주세요. 네, 근데 요즘 너무 내추럴한 모습만 보이는 것 같네. 아, 좀 멋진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항상 운동 끝나거나 약간 좀 메이크업 지우고. 어쨌든 제가 조만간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다 젖었어요, 지금 옷이. 알았죠, 여러분? 멋있는 모습으로 한번 또 인사드릴게요. 오늘은 가야 돼가지고 노래도 거의 끝나가네요. 노래 좋네요. 네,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또 가끔씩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면 좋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좋네요. 갑니다. 안녕.
너와 처음 봤던 그날 많이 떨렸나 봐.